네, 저는 김우진 시끄러워. <laughs> 저는 김우진 역할을 한 정문성이라고 합니다, 여러분. 아, 이게 되게 오래됐죠. 이게 저희가 한 최소한 세네 번씩 다 한 사람들이잖아요. 그렇게 그냥 기억으로도 오래됐는데 숫자로도 꽤 오래된 작품이더라고요. 근데 아직까지 이렇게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거는 좋은 작품이라는 건데, 우리가 하면서 아직까지도 그냥 이걸 뭘 놓을 수가 없이 매회 열심히 해야 되는 작품이라는 건 분명히 좋은 작품인 것 같아요. 그건 또 저희가 아니어도 누군가 이 좋은 작품을 아주 멋있게 올릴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게 좀 아쉬운 점인데 <laughs> 우리만 잘하는 거였으면 좋겠는데 작품이 좋으니까 누가 해도 멋있는 작품, 특히 우리 곧 2차 팀 오잖아요. 뭐 알아서 잘하겠죠. 걔들도 한 번씩 한 애들도 있고, 걔들은 종구입니다. 네. <laughs> 재웅이는 형이니까. 재웅이 형. 재웅이 형은 형이니까요. 네. 동화도 있고. 수진, 아, 모르겠어. <laughs> 아무튼 또 좋은 작품이 계속 되겠죠. 근데 저희한테는 사실 조금은 특별해요. 이 한 달이. 왜냐면 특히 저한테는, 전 처음 본 사람들이거든요. 이 집단에. 제가 마지막에 들어간 사람이에요. 굉장히 막 텃세 부릴 때 들어가서 자리 잡은 사람이에요.
감히 끼지도 못할 때.
제가 자리 잡은 사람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근데 그 사람들, 그 글루미 때 그 사람들이랑 한 달을 한다고 하길래 처음에는 그냥 사실 되게 무겁게 생각하지 않았어요. 우와, 우리끼리 하면 되게 뭐 걱정은 없겠다. 다 서로 알 테니 서로 눈만 보면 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연습을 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다들 열심히 했어요. 그 부담이 있나 봐요. 지들이 뭐나 된 듯이. <laughs> 우리한테 그런 게 있었어요. 네, 이상한 책임감 같은 게 있어요. 이 작품에. 우리가 더럽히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. 네, 왜 재밌어요? <laughs> 재밌게 연습했어요. 열심히 연습하고 올라왔는데, 그게 다들 조금 아쉬울 거예요. 한 달이라서 아쉬운 건 아닌 것 같고, 뭔가 열심히는 했는데 막 되게 만족하지 못하고 있을 거예요.
아닌데?
네.
원 없이 불살랐다니까.
그런 사람도 있고, 네. 정말 끝까지 다 했는데 뭔가 좀 아무튼 되게 서운해요. 저 자신한테도 좀 그렇고 오늘 저거 한 장 떨어질 때도 우진이는 정말 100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저 밑에는 내 방이 아니잖아요. 한번 떨어지면 못 주워요. 근데 그게 떨어지는 거야. 근데 무슨 얘기야, 이 얘기를 하고 있어.
걸렸어, 계속 걸렸어.
아무튼 여러분들 너무 짧고 아쉽고, 시끄러워! 짧고 아쉽고 그랬지만 저희한테도 굉장히 특별한 한 달이었고 여러분들한테도 그랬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줬으면 좋겠고. <laughs> 예.
대본 내로 해.
어?
대본 내러 하라고.
대본 있어?
아까 줬잖아.
몇 시까지 끝내래? 바쁘면 나가요. <laughs> 나가 진짜 앉아봐요. 아니, 할 말을 해야겠어. 내가 사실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잖아요. 그렇죠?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뭐 갑자기 조용해졌어.
조명 줄여버렸어. 조명을 줄여버렸어.
아, 조명을 줄였다고? 조명 가셔도 돼요. <laughs> 아무튼 확실한 건 진짜 여러분들이 너무 고맙고 여러분들이 없었으면은 이렇게 오랫동안 못했을 거예요. 이 작품은. 굉장히 어떤 특별한 취향의 여러분들이 있어서 <laughs> 특별한 취향의 이 배우들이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어요. 예, 여러분 진짜 감사드립니다.